5살 때부터 나는 피아노를 쳤어. 형제였지. 베토벤부터 모차르트 바흐 쇼팽 선배였지. 허나나난 걸 적고서 가사를 썼어. 열넷이었지. 난 이게 참 좋아. 그건 못 벌어. 그 새끼들 모두 엿먹어. 그래도 사실 무한리필 그게 내 일학점. 마대와리 커 하얀색 대리석 하우스 그게 내 일학점. 마이크 바로 나의 지휘. 불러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불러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돈 벌어. 나오지 않은 형제. Shout out to Kubrick, shout out to Power to Shout out to Michael Tyson, shout out to Go 가수 위로 내 이름을 맡겨.
자, 오늘은 19금 노래를 누가 신청하냐 근데. 어쨌든 98페이지부터 101쪽까지입니다. 신라사회가 오늘부터 흔들려가는 상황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오늘 통일신라사회가 이제 붕괴되어가는 원인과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해보고, 이제 새로운 신라사회를 붕괴시키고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려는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 신문왕 때부터 이 왕이 어떤 계본대 통일신라 시대 때 이 통일되고 나서 무열왕 문무왕을 거치면서 통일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신문왕 때 우리가 왕권 강화 정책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자, 근데 이 신문왕이라는 강력한 이제 카리스마를 가진 왕이 귀족들의 세력을 낮추고 왕권을 강화하는 정책을 펼쳐나갔는데, 이게 왕이 계속 이어지면서 이제 진골 귀족들의 어떤 도전이 계속됩니다. 그리고 이 왕이라는 게 워낙 강력해지다 보니까 이 왕이 되기 위한 권력 다툼 역시 굉장히 심해집니다. 자, 이 상황에서 녹읍이 부활을 하는데 757년 경덕왕 때입니다. 35대 경덕왕 때 이 녹읍이 부활하는데, 참고로 녹읍이 뭐였냐면 그 귀족들한테 주는 세금도 수취할 수 있고 노동력도 구할 수 있는 그 권리가 녹읍이라고 했었죠. 이 녹읍 폐지가 689년 신문왕 때 있었던 일인데 경덕왕 때 녹읍이 다시 부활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 이 녹읍을 폐지시킴으로써 그만큼 귀족들의 경제력을 약화시킨 데다가 이 녹읍 폐지를 성사시켰다라는 거는, 통과시켰다라는 거는 신문왕이 그만큼 왕권이 강력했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근데 이 757년 경덕왕대 녹읍이 부활한다는 말은 이제 점점 세월이 지나면서 귀족들의 반발을 왕이 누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귀족들의 반발에 결국에는 왕이 졌기 때문에 녹읍이 부활한 것입니다. 그만큼 왕권이 계속해서 점차 약화되어 가고 있는 상황, 귀족들의 힘은 점차 강화되어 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는 게 이 녹읍 부활이고요. 결국에 이 36대 혜공왕이 들어섰는데 혜공왕은 귀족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살해당합니다. 자, 그 뒤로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이 진골 귀족 간의 왕위 쟁탈전이 시작됩니다. 자, 왕위 쟁탈전 잠깐 보겠습니다. 이 혜공왕 살해되고 나서 이제 왕이 점점 이어지는데, 우리가 이 왕들의 재위 연수를 보면 상당히 짧은 걸 볼 수 있는데, 이 소성왕 2년 만에, 이 헌덕왕 한 13년, 흥덕왕 한 10년, 애장왕이 한 9년, 이 뒤로부터는 이제 거의 신무왕 1년, 민애왕 2년, 희강왕도 거의 2, 3년 정도, 서로 죽고 죽이는 150년간 한 20명의 왕이 교체당하는 엄청난 왕위 쟁탈전이 펼쳐집니다. 자, 그래서 이 진골 귀족들끼리 왕위 쟁탈전을 펼치다가 이 밀려나면 귀족들이 이제 군대를 동원해서 반란을 도모하게 됩니다. <coughs> 아, 목 아파. 대표적인 게 이 김헌창의 난이랑 장보고 피살 사건입니다. 이 김헌창이라는 사람이 왜 난을 일으켰나 보면, 일단 이 김주원이라는 사람은 김헌창의 아버지입니다. 자, 이 왕위 계보에 보면 선덕왕이 있죠. 선덕왕. 선덕왕이 5년을 재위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선덕왕이 재위되고 죽고 나서 누구를 왕으로 모실 것이냐. 이 김주원이라는 사람이 이제 왕으로 모실 것으로 이제 의견이 모아졌는데, 근데 이 김주원을 이제 김주원이라는 귀족을 왕으로 모시게 됐으니까 이 김주원을 부르러 가야 되는데, 당시에 신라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이 신라 북쪽에 있는 알천이라고 합니다. 알천. 여기가 넘치면서 다리가 붕괴돼가지고 이 김주원을 불러러 가야 되는데, 이제 당신이 왕이 됐다고 불러러 가야 되는데 이 다리가 붕괴돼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 김주원에게 전달하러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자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를 왕은 하늘이 내리는 건데 이 김주원을 부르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늘에서 비가 많이 온다라는 거는 하늘에서 김주원이 왕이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면서, 자, 그러자 다른 사람을 왕으로 모셔야 된다라고 하면서 결국 김주원이 왕이 못 되고요. 다른 사람, 이 김경신이라는 원성왕이 왕이 오르게 됩니다. 자, 그러자 이 김주원도 빡치겠지만 김주원의 아들 김헌창도 역시 굉장히 빡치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반란을 도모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솔직히 빡칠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늘에 비 많이 온다고 자기가 왕이 못 됐다니. 자, 그 다음은 이제 장보고 피살 사건인데, 이 장보고라는 사람에 대해서 깔아보자면, 이 청해진이 이 지금의 완도 지역입니다. 완도. 이 청해진이라는 곳에서 이제 이 해상을 장악하면서 해상 교통로를 장악한 강력한 해상 세력이었죠, 장보고가. 자, 근데 이 청해진이 어느 날 이 권력 다툼에서 밀려난 진골 귀족인 김우징이 청해진을 찾아와서 몸을 맡깁니다. 자, 그러면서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주면 이 장보고를 톡톡하게 장보고에게 보답을 하겠다라고 해서 장보고가 이 김우징을 도와서 김우징의 군대를 주고 이 김우징을 도와서 민애왕을 죽이고, 자, 여기 보면 민애왕 여기 있죠. 민애왕을 죽이고 이 김우징을 신무왕으로 만들어줍니다. 839년 신무왕으로 만들어주는데, 자, 신무왕은 1년 만에 죽고요. 이 신무왕의 아들 문성왕이 왕이 되는데, 이 문성왕에게 아마 약속이 되어 있었는지 딸을 시집 보내기로 했었는지 이 딸을 시집 보내려는 움직임을 장보고가 보입니다. 자, 그래서 문성왕이 이를 두고 경주에서 귀족들이랑 의논을 하는데, 장보고가 자신의 딸을 시집 보내겠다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하니까 귀족들이 다 반대를 합니다. 이 장보고는 굉장한 어떤 이름도 귀족 가문이 아니죠. 이 평민 가문인데 어찌 왕에게 결혼할 수가 있느냐. 귀족들이 다 반대를 하니까. 자, 근데 반대는, 그래서 반대해서 결국 안 되는 건 둘째치고, 장보고의 그러면 장보고가 불만이 굉장히 클 텐데 이 강력한 군진 세력을 구축하고 있는 장보고를 어떻게 불만을 낮출 것이냐, 이게 또 고민되겠죠. 자, 그래서 후환이 두려웠던 신라 왕실이 이 염장이라는 옛날 부하입니다. 염장, 장보고의 부하를 보내서 장보고를 암살하게 되는 사건이고요. 이 과정을 보면 굉장한 어떤 왕위 다툼의 어떤 심각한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앙에서 이 대표적인 귀족들 간의 권력 다툼을 보여주는 게 이 두 가지 사건이고요. 김헌창의 난, 장보고 피살. 자, 그럼 중앙에서 이렇게 지배층들이 권력 다툼에만 골몰하고 있으면 일반 백성들의 삶이 어떨까? 자, 일단 이 시기 잠깐 이 시대 구분에 대해서 잠깐 공부하겠습니다. 삼국사기라는 책은 이 고려시대 때 만든 공식적인 사서고요. 역사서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지금까지 남아있는 책 중에는 가장 오래된 책이고, 우리나라 역사를 연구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교과서 같은 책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삼국사기에서 신라시대를 어떻게 구분하고 있느냐, 이 상대, 중대, 하대로 구분하고 있는데, 상대는 어떤 시기냐면 성골 출신들이 왕위를 계승해가는 시기고요. 자, 근데 이 진덕여왕으로 성골이 끊겼죠. 자, 그래서 중대는 이 무열왕, 최초의 진골 출신 왕 무열왕이랑 무열왕의 후손들이 이 왕위를 계승해가는 시간입니다. 자, 근데 혜공왕이 살해당했죠. 혜공왕이 살해당하면서 무열왕의 후손들이 끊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물왕의 후손들이 이제 왕위를 이어가는 게 이 하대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 중대, 하대를 나누는 기준은 어떤 사람들이 왕에 올라 있느냐. 특히 신라 하대는 굉장한 왕위 쟁탈전이 심한 어떤 신라가 쇠퇴해가는 시기라고 여러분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반들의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가, 삶은 어떨까? 이 국가 기강이 붕괴되고 사회가 굉장히 혼란해지면서 귀족들이 이런 사회 시스템이 무너지다 보니까 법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대토지를 소유하고 이 농민들 수탈해가면서 고리대금업, 빚을 주고 돈을 빌려주고 빚을 못 갚으면 다 노예로 삼는, 노비로 삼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당시 상황을 보여주는 중요한 어떤 사료가 있는데, 이 신당서는 당나라 역사서입니다. 보면 당시 신당서에 어떻게 실려있느냐, 신라의 상황이 세상의 집에는 녹이 끊이지 않으며 노비가 3,000명이나 되고 병사와 돼지, 말, 소말, 돼지의 수도 3,000명이나 3,000마리에 가깝다는 뜻이겠죠. 이와 비슷하다. 곡식을 남에게 빌려주고 이자를 받아 늘리는데 기간 안에 갚지 못하면 노비로 삼는다. 자, 이거 선생님이 이 사료를 선생님이 시험에 낼 겁니다. 이 사료가 등장하는 시기에 일어난 일은 어떤 일인가? 여러분은 이 자료를 보면 신라 하대의 통일신라 후기의 백성들의 삶을 보여준다. 또 신라 하대 때 같이 일어났던 일들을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시험에 낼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제 대표적인 농민봉기, 이 원종 애노의 난이라고 합니다. 889년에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적고적의 봉기라고 해서 빨간 바지를 입은 어떤 도적대가 일어나게 되는데, 아까 우리가 봤던 김헌창의 장보고의 어떤 피살 사건 이런 것들은 다 지배층 간의 권력 다툼이고요. 이거는 이 국가 시스템이 무너져가는 상황에서 농민들의 불만을 보여주는 두 가지 대표적인 농민봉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국가가 점점 무너져가는 상황에서 이제 신라의 반신라 세력이 등장합니다. 이런 혼란한 사회상에서 등장해서 이 신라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데 일조하게 되는 세력들인데, 대표적인 게 이 지방호족과 육두품을 가리킵니다. 이 지방호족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지방에서 일단 중앙의 힘이 닿지 않는 지방에서 성장을 해가고요. 자기 스스로 성을 쌓고 이제 독자적인 어떤 영역을 구축하는 겁니다. 중앙에서 더 이상 자기들의 신경을 못 쓰는 걸 알고, 그 다음에 세금을 걷어서 군대를 양성을 하고요. 자기 자신을 성주, 장군이라 칭하면서, 자, 대표적인 세력들을 보면 이 촌락의 촌주 출신이거나, 아니면 이 권력 다툼에서 밀려서 지방으로 내려온 귀족 출신이거나, 아니면 이 어떤 군진 세력, 어떤 아까 청해진처럼 어떤 주요 주요 포인트에 군대를 양성해서 주도하는 세력들이 이제 신라 중앙정부가 자기들한테 신경을 못 쓰니까 자기들이 오히려 독자적인 세력을 구축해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육두품. 얘들은 항상 어떤 골품제로 인해서 이 불만이 컸던 사람들인데, 이 신라, 전통적인 신라 사회에서는 성장이 굉장히 제한되죠.
그래서 굉장히 불만이 컸던 사람들이 육두품인데, 최치원이라 같은 사람들은 당나라에서 과거 시험에 합격할 정도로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지만, 이 신라사회에서는 이 신라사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10개 조의 개혁안을 만들어서 왕회에 올렸으나 아무런 성과가 없었고, 그래서 최치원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이 신라사회에 결국에는 불만을 품고 아예 좌절을 해버립니다. 깊은 산중에 숨어서 살면서 더 이상 자신의 능력을 펼치지 않는데, 또 그 중에 육두품들 중에는 이렇게 좌절하는 게 아니라 이 호족들에게 결탁을 해서 호족들에게 부족한 어떤 두뇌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두뇌의 역할. 그래서 반신라적 존재로 이 둘이 합쳐지면서 신라 사회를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세력들이 이 두 세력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세력을 사상적으로 뒷받침해주는 이 선종과 풍수지리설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선종은 당시에 새로운 불교 종파입니다. 신라 하대 때 유행하는 참선을 강조하는 새로운 종파인데, 이 선종은 전통적인 권위를 부정함으로써 지방 호족들이 선호하는 겁니다. 이 중앙 귀족들이 선호하는 것은 반대로 교종이라고 하는데, 이 교종은 어려운 경전을 해석을 함으로써 불교를 깨달음을 얻는 종파가 교종입니다. 그래서 이 경전을 해석하려면 굉장히 학문적으로 뛰어나야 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당시 왕실과 귀족들이 굉장히 좋아하던 게 교종이고요. 반대로 참선은 우리가 어려운 학문을 할 필요가 없죠. 참선이라는 거는 우리가 눈만 감고 벽을 보면서 깨달음을 얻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거나 어떤 높은 학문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방 호족들이 굉장히 선호하면서 지방에서 이 선종을, 이 호족들이 자신들의 경제력을 바탕으로 선종을 키워주면서 어떤 자신들의 어떤 권위도 획득할 수 있는 게 이 선종이고요. 또 풍수지리설이라는 게 유행하는데 지금도 풍수지리설 많이 어른들이 믿는 분들 많습니다. 이 산이나 강의 형세를 통해서 어떤 좋은 땅, 나쁜 땅을, 지금은 이걸 어떤 식으로 쓰냐면 좋은 무덤 자리를 얻을 때 이 풍수지리설을 많이 파악하죠. 명당이다. 저기에 무덤을 써야 된다 라는 거 할 때. 자, 이때 풍수지리설 신라 하대 때 처음 등장합니다. 신라 수도 금성이 경주죠. 이제 기운이 다했다. 새로운 어떤 땅을 가야 기운을 다시 좋은 땅이 된다라고 해서, 자, 이런 주장을 하다 보니까 신라를 거부하던 호족들이 굉장히 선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어떤 지방에서 새로운 어떤 세력을 형성하는 호족들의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이 신라를 따르지 않아도 된다라는 어떤 사상적으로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호족들이 굉장히 선호하게 되고요. 이 신라말 도선대사에 의해서 보급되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선대사라는 사람이 나중에 왕건에 대한 일화에도 나옵니다. 고려를 세우는 사람이 왕건이죠. 그 왕건과 관련된 일화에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구조를 보면 신라를 무너뜨려가는 지방 호족과 육두품, 그 다음에 그들을 뒷받침해주는, 사상적으로 뒷받침해주는 새로운 불교 종파 선종과 풍수지리설, 이런 어떤 도식에 대해서 여러분이 기억해둬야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상당히 길어졌네요.